앞으로도 청소년재단, 도시개발공사, 문화재단에 대한 브리핑이 남아 있습니다. 남은 브리핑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전 공지 마치고요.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상권 활성화 재단에 대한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광섭 본부장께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권활성화재단 한광섭 본부장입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시간이 늦어져서 많이 시장하실 것 같아 최대한 간결하게 저도 말씀드리고 또 여러분 질의응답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재단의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은 2011년 신청사 이전으로 침체한 원도심 상권의 경쟁력 강화와 활성화를 위해서 2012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지난 12년 동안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원하는 든든한 동반자로서 성남시 경제의 기초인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지난 12년간 상권을 둘러싼 유통환경은 어느 때보다 급격히 변화했습니다. 확산하던 온라인 쇼핑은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으로 이제 일상이 되었고, SNS를 기반으로 한 MZ세대의 취향은 새로운 스타 상권을 탄생시키며 상권 변화의 속도를 높였습니다. 팬데믹 이후의 급격한 물가 상승은 금리 인상과 소비 둔화로 이어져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경영 환경을 더욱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상인의 고령화와 특색이 부족한 상품과 점포의 구성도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은 이러한 급격한 변화와 과제에 대응하기 위해 특화거리 조성, 골목형 상점가 육성, 상권 공동 마케팅, 상인교육, 점포 안전 및 환경 개선, 온라인 마케팅 지원, 국도비 공모사업 유치 등 다양한 활동을 그동안 벌여왔습니다. 2024년에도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은 명품 상권 조성, 상권 미래 구축, 공설시장 활용 극대화라는 세 가지 전략 목표 아래 활기 넘치고 지속 가능한 희망 가득 성남 상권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첫째, 명품 상권 조성입니다. 성수동이나 홍대, 을지로처럼 누구나 오고 싶은 성남을 대표하는 명품 상권을 만들고자 합니다. 매력 있는 볼거리와 놀거리, 먹거리를 다양하고 독특한 지역의 문화 및 관광 자원과 연계해서 성남을 대표하는 상권으로 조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로컬 상권 육성 사업과 특화거리 활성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먼저 로컬 상권 육성 사업은 성남의 시장, 상점가, 골목 상권을 대상으로 1개 지구를 선정, 2년간 최대 10억 원을 투자해 성남을 대표하는 매력 있는 상권으로 성장시키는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서 도심 상권의 체질을 개선하고 가치를 재창출해서 고객이 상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문화를 즐기면서 소비할 수 있는 문화소비 공간으로 변모시키겠습니다. 재단 주도하에 상권 구성원, 상권 주체, 전문가와 함께 상권 전략과 실행 방향을 도출해서 이 상권 브랜드와 특화 콘텐츠를 적용한 특화거리 조성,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 상권 홍보 등을 전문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특화거리 활성화 사업은 백현동 카페문화거리나 청계산 음식문화거리 같이 골목 상권이 가지고 있는 특화 요소를 활용해서 상권을 활성화하는 사업으로 2개 지역을 선정해서 각각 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특화 요소를 최대한 살린 상권 환경 개선과 매력 있는 콘텐츠 개발로 누구나 찾고 싶은 거리를 만들어 해당 상권은 물론이고 인근 상권에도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상권 미래 구축입니다. 미래 상권의 주체인 청년 상인을 육성하겠습니다. 아울러 상권의 지속 발전의 원동력이 될 매력 있는 점포를 발굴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전통시장 및 골목 상권 상인의 고령화와 급변하는 유통환경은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에 커다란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전국 최초로 청년 도약 사업을 추진하고 힙스토어 오디션을 개최합니다. 먼저 청년 도약 사업은 전국 최초로 추진하는 청년상인 지원 사업으로 청년 상인이 청년을 고용했을 때 고용지원금을 지급하는 청년 집중 케어를 목표로 합니다. 공모를 통해 선정된 청년사장 점포 40개소에 3개월 동안 최대 400만 원의 고용지원금을 지원하고 청년 상인들이 다양한 애로사항을 해결할 수 있도록 컨설팅도 함께 진행할 계획입니다. 미래 상권의 주체인 청년 상인을 육성해 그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성남 상권의 밝은 미래를 담보하는 원동력으로 승화시키고자 합니다. 힙스터 오디션은 시민이 참여하는 점포 경쟁 오디션으로 점포의 고유의 경영 철학과 세계관으로 충성 고객을 확보한 점포를 찾아서 상권 활성화의 핵심 점포로 키우는 사업입니다. 아름아름 알고 있는 성남의 매력 있는 점포들을 시민 제보로 추천을 받아서 전문가 서류 심사와 시민 온라인 투표를 통해 힙스토어로 인정하는 사업입니다. 최종 선정된 5개 점포에 대해서는 1,000만 원 상당의 점포 브랜딩 지원과 힙스토어 인증 현판을 지원하고 지속 성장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공설시장 활용 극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은 모란민속오일장, 중앙공설시장, 하대원 공설시장 등 세 곳을 위탁받아 관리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각 공설시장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 공설시장은 물론이고 인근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방안을 강구하고자 합니다. 모란민속 5일장입니다. 주말 최대 10만여 명이 방문하는 전국 최대 규모의 장터입니다. 무엇보다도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성남을 대표하는 관광형 전통시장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방문 고객의 안전을 위해 성남시 중앙경찰서, 재단, 상인회 간의 안전협력 체계를 더욱 강화해 고객이 안심하고 방문 쇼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오는 6월까지 장터 재정비, 다시 말씀드리면 그 점포 위치의 재배치라든지 또 그걸 위한 자리 추첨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 그런 재정비를 통해서 면모를 일신하고 마케팅존 확보와 공연장 환경 정비를 완료하겠습니다. 그래서 7월부터는 방문 고객들이 장터가 가지고 있는 민속오일장 고유의 문화와 다양한 공연 및 마케팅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해서 모란민속 5일장의 명성을 더욱 높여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중앙공설시장입니다. 원도심 상권의 가장 중심에 자리 잡은 시장으로 상권 홍보의 공간이자 주민생활 밀착형 전통시장으로 운영하겠습니다. 특히 금년 5월에 설치되는 대형 5개 전광판, 이것은 가로 70m, 세로 2.5m입니다. 그걸 활용해서 중앙공설시장의 점포는 물론이고 상권 활성화 정책과 지역 소상공인 홍보도 아울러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공설시장 내 팝업 스토어를 열어서 지역 소상공인 제품 및 제품의 홍보 및 판로 확보를 아울러 지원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1월 18일 성남산업관리공단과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아울러 시장 내 고객 쉼터, 상인 커뮤니티 공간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주민 생활과 함께하는 전통시장으로서 더욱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하대원 공설시장입니다. 성남을 대표하는 도매시장으로 편의시설 확충과 판로 확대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하반기 중 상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전기차 주차장을 조성해 입주 상인과 방문객의 편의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대원 도매시장 협동조합을 통한 공공부문 납품 사업 및 확대를 통해 점포 판매 상품의 안정적인 유통에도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단의 24년도 중점 사업 전략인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명품 상권 조성, 상권 미래 확보, 공설시장 활용 극대화를 위한 사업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2024년에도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은 민선 8기 공약사업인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 활성화 추진의 성공적인 이행을 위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활기 넘치고 지속 가능한 희망 가득 성남 상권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매일타임즈 송길용 기자입니다. 항간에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이 실질적으로 재단 설립 목적에 부합되지 못한 그런 행보를 보였다라는 논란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도 단체장이 바뀔 때마다 그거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성남산업진흥원에 흡수돼서 그쪽에서 한 부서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사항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재단으로서 인원도 15명 내외밖에 안 되고 이래서 그 역할이 미비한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검토해 볼 의향은 없으신지 답변 바랍니다.
네, 질문 감사드립니다. 저희 재단은 설립 취지가 지역 상권을 활성화시키고 상인을 도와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 재단 구성원은 현재 19명인데 그 19명은 지금 좀 전에 여러분한테 브리핑 드린 대로 거기에 부합하는 사업 추진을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저희 재단이 어디와 합친다 이런 얘기들을 밖에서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가 언급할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금년도 또 내년도 그런 사업이 전개될 때 그 상권의 변화와 시장의 환경 그리고 유통 환경의 변화에 맞춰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노력을 최대한 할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언급하는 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다음 질문해 주실 분.
성남도시신문사 김종관입니다. 말씀하신 것 중에서 하반기 분들이 대부분 디젤 기관입니다.
네.
예, 트럭이라는 이야기죠, 대부분들이. 그리고 또 그분들이 내리고 바로 그냥 가는데 이게 너무,
말씀 먼저 하시죠.
예, 이게 그리고 거기가 그 여건상, 도로 여건상 그 전기차를 충전하면서 여기서 그 물건을 사가지고 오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도매시장이라 무슨 백화점이나 영화관도 아니고 이건 너무 탁상 행정이 아닌지, 예, 여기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지금 말씀 설명드린 그 전기차 주차장은 탁상행정이 아니라 상인회와 그 방문 상인들의 요구사항을 저희가 받아서 지금 주 진입로나 그 후면도로가 아니라 나동 끝쪽에 보면 화단으로 조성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쪽을 활용해서 3대 정도의 전기차 주차장을 만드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거의 가동, 나동 전체 양쪽 양면 도로 그쪽은 아니고요. 지금 현재 화단으로 조성돼 있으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해서 제대로 화단으로 활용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고 상인회 요구사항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변경을 해서 3대 정도의 전기차 주차장을 만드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사무실에 앉아서 이렇게 그림 그린 건 아니고요. 그 요구를 반영한 그런 사업이고 올해 상반기 늦게 아니면 하반기 초에는 추진이 완료될 계획입니다. 예.
다음 질문하실 분, 제가 좀 먼저 손을 든 분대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신한뉴스 고태호 기자입니다.
네.
상권 활성화 재단 여러 사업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 중에서 뭐 교육 사업도 있고 기타 주변 기반 뭐 시설 이런 것들 행사 사업들도 많은데 사실 이제 상권 활성화 재단에서 교육하는 거 보면 뭐 상인대학 뭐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사실 상인에 대한 교육 부분은 장사를 20, 30년 한 사람들을 뭘 교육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도대체가.
네. 네.
예? 그죠? 그 어떤 쉽게 말하면 아무리 교수진이 온다 그래도 상권 활성화가 되느냐. 상인들 얘기 들어보면 그냥 그 수료증 하나 받겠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그러면 여러 가지 상권 주변에 기반 시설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고객이 없는데 뭔 물건을 팔겠어요. 그런 어떤 주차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그다 기반 시설 블록, 뭐 도로 그 상권 안에 있는 그 블록, 도로 블록 문제, 이런 어떤 부분에 상당히 좀 투자를 좀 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상당히 활성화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상권나 상인의 가입, 가맹 그 상인회들 있잖아요. 그게 약 한 40여 개 정도로 가맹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제 전체 상인 단체가 한 80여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 한 절반 정도가 상인회에 가입돼 있는데 그 중에서 40여 개 중에서도 이런 공모사업이나 이런 걸로 그 약간 더 지원을 받는 그 상인회는 한 20여 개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파악이 되거든요. 그러면 쉽게 말해 기반 시설도 없는 상태에서 장사가 잘 되게 하는 방법은 지속적인 어떤 그런 행사를 하는 데 있어 갖고 지속적으로 어떤 금전적인 지원을 해준다든가 이런 게 중요한데 그런 부분도 현재 많이 끊긴 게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어떤 상권화 활성화 재단이 과연 어떤 상인들에게 어떤 필요성을 갖고 재단을 운영하시는지 좀 그걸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상인 교육에 관해서는 그동안 상인대학하고 상인대학원이 운영되어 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작년까지 상인대학, 상인대학원이 운영이 됐고요. 상인대학은 한 3,200분 정도, 그다음에 상인대학원은 400분 정도의 그 수료생을 배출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게 효율이 있냐 없느냐는 이제 저희도 그 끝나고 나면은 다 이제 여론조사를 해서 보면은 상당히 그 만족도가 높고요. 교육 내용도 보면은 이제 그 유통 환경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온라인을 활용해서 좀 더 그 자기 제품 판로라든지 아니면 그 점포의 명성을 좀 높이는 그런 작업들에 대해서 저희가 실기 이런 걸 다 가르쳐 드리는 부분도 있고, 또 어떤 부분은 실제 이제 가보시면, 시장에 가보시면 이 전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그 고객들의 거기에 대한 매력도라든지 구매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이런 VMD 같은 것도 교육을 시키고요. 또는 상인들이 고객을 대하는 그런 자세들, 그래서 그 상인으로서 마인드, 경영에 대한 마인드 이런 것들 교육을 시켜왔습니다. 이제 근데 지금 기자님 지적하신 대로 이게 가장 좀 약간 그 제너럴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올해부터는 상인대학이나 상인대학원으로 해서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은 일단은 좀 중지를 하고, 각 상권에서 지원을 받을 때 우리는 교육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선진 견학을 가겠습니다. 우리는 컨설팅을 받겠습니다 해서 그런 그 원하는 부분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자기 상권에 맞는 교육과 컨설팅을 제공하는 식으로 사업 구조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상인대학원, 상인대학원 같이 이렇게 그 학교 형태의 그런 교육은 이제 더 이상 없고 각 상권에서 원하는 교육에 맞춤형 교육으로 좀 전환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지금 등록돼서 관리하고 있는 전체 상권은 전통시장 28개, 골목형 상점가 10개, 그리고 골목상권 38개에서 총 76개입니다. 그 76개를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다 오픈해서 사업을 공모를 하고 지금 금년도 사업에 공모가 나갔고 또 접수를 받고 이런 상태거든요. 전체를 대상으로 합니다만은 이제 일부 어떤 상권이 더 많이 하고 이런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이제 자부담 그런 것도 있고요. 또 그 자부담을 부담하기 어려운 그런 상인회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좀 한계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이런 교육이나 이런 사업 병행해서 또 도나 나라에서 시설 개선이나 이런 사업들을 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상권 활성화 재단만의 힘으로 이런 걸 다 한꺼번에 활성화시키긴 좀 어렵고요. 상인들의 참여, 그다음에 외부 자원의 유치, 저희가 또 여러 가지 그 변화를 다 감안한 다양한 사업 전개 이런 걸 통해서 좀 차츰차츰 이렇게 개선해 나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하실 분, 먼저 손 들으신 분 먼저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성남유세 홍영기 기자입니다. 두 가지만 좀 여쭙겠습니다. 지금 이제 모란시장에 대해서 여쭙는데요.
예.
지금 여러 모란시장에는 지금 실질적으로 불법 사용처도 있고 불법 주차되어 있는 데도 있고 도로를 무단 점유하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 5일장이다 보니까 영업 후에 건물 뒤에 보면은 공터에서 물건을 싸놓은 데도 있고, 그 다음에 큰 대형 주차장 안에는 그 다양한 그 음식점들이 상시 존재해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주변 도로에는 그 나머지 물건들을 파장 후 평일에 올려놓는 그 트럭이나 거치 장치들이 항상 돼 있습니다. 혹시 그것에 대한 장기적인 플랜은 없으신지 한번 계속 문제가 되었고 10년 이상 전전임 저기 시장님 때부터도 계속 문제가 되어 왔던 것인데 그거에 대한 대책을 좀 한번 좀 여쭤보시고요. 하나 더는 실질적으로 이제 모란 5일장이 전국적인 5일장입니다. 근데 저는 5일이라는 개념을 빼서 상시 365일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의 변경, 물론 이제 상권진흥화재단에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돼서 그 주차장도 한 500m 거리에 떨어져 있는 또 대형 주차장 밑에 탄천변에 주차장이 있고 기존의 주차장에도 어떤 다양한 그 약간 트럭들이 있죠. 먹는 트럭들 그런 것을 상시적으로 비치를 해가지고 외부에서 손님이 수시로 들어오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지금 현재에도 모란장일 날에는 그 모란장일 내에 협소하기 때문에 이쪽 새로운 뭐 지하철 입구 건물 앞에서도 장사를 하시는 분이 있고 계속 다른 쪽에서 외곽 쪽으로 장사하시는 그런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두 가지 질문이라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 예, 요 질문도 조금, 예.
예. 자꾸 그렇게 저희 옆에서 좀 간섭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두 가지가 필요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니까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우리가 성남시의 그 대표적인 모란 오일장이 모란장으로 해서 전국적으로 더 활성화되는 그런 개념을 가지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그런 의미에서 두 가지를 질문 좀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기자님 질문 주신 대로 모란 오일장은 사실은 전국 최대 규모의 그 오일장이고요. 아울러 성남을 대표하는 중요한 그 문화자산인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운영하는 게 굉장히 저희한테도 중요한 그런 과제이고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그 외부 그 허가를 안 받은 상인의 전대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뭐 저희도 뭐 이렇게 들리긴 합니다만 그 현장을 잡기 위해서 뭐 여러 차례 저희가 그 가서 확인하고 뭐 이런 상황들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정확히 이렇게 현실적으로 저희한테 뭐 확실히 이렇게 증거를 갖고 이렇게 오는 경우가 좀 쉽지가 않아서 계속 단속을 합니다만은 좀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상인회하고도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서 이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최근에 지평식 주차장 뭐 100대 정도 될 수 있는 또 저기 열어가지고 현재 그것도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상인 오신 분들이 좀 불편하지 않고 안전하게 이 모란 오일장의 문화와 어떤 쇼핑을 즐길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은데 뭐 공터 적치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여전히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연초에도 그 적치물 한번 그 상인회하고 해서 전체 한번 딱 그 정리한 적이 그 음식부 뒤쪽에. 그런데 이제 그 한 번, 두 번 해갖고는 이게 싹 없어지진 않아서 저희도 상당히 고민스러운 부분입니다. 계속해서 뭐 구청이라든지 시하고 협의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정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다만 이제 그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장기적인 대책이 있느냐 하시면 아직 저희가 뭐 이렇게 장기적인 대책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는 저희 차원에서 이렇게 수립하기 좀 쉽지가 않아서 재단으로선 뭐 명확히 장기적으로 어떻게 하겠다고는 좀 말씀을 좀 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다만 지속적으로 계도하고 단속하고 교육을 통해서 좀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그 뭐 오일장이 아니라 상시장터로 한다면 그럼 저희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상시장터로 해서 쫙 하면은 훨씬 더 이 어떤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그러니까 이 성남시의 문화자산의 대표적인 그런 자산의 가치가 더 올라가긴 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뭐 아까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 재단에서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 저희는 훨씬 더 잘 활용해서 잘 운영할 자신은 있습니다. 예, 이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조금 제가 손을 들으신 분들이 네 분이 계시는데요. 네 분들한테 다 기회를 드리도록 하는데 예, 짧고 한 가지씩 해주시는 거로 하시면 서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예.
일단은 앞에부터 제가 지금 네 분이거든요. 여기서부터 해서 고리로 가겠습니다. 이준호 대표님.
네.
네, 분당 판교뉴스 이준호입니다. 우리 이제 재단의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 저희가 이제 사실 여러 활동들이 좀 시민들한테 홍보가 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언론 보도부터 뭐 여러 자료실이나 언론 안내문, 하물며 성과 뭐 이런 거 소식지 관련된 것들이 거의 2021년 이후에는 다 올수업돼 있는 걸로 대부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이런 관리나 아니면 이런 성과물들이 대외적으로 표명이 되고 있지 않는지 그 이유나 아니면 뭐 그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저희가 지금 현재 홈페이지 컨텐츠 리뉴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2년인가 3년 전에 그 홈페이지 혁신을 한번 했는데, 저는 저희 본부장 온 지가 이제 한 9개월 정도 됐습니다만 와서 제일 먼저 기자님하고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홈페이지가 잘 안 돌아갈까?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저희가 좀 더 관심을 갖고 컨텐츠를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작업들을 그동안에 제대로 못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그건 이렇게 좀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요번에 홈페이지 컨텐츠라든지 내용을 한번 다 바꾸는 작업을 통해서 좀 더 상인분이나 아니면 또 일반 시민분들이 좀 이렇게 와서 제대로 된 컨텐츠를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
네, 성남저널 이명희 기자입니다. 성남시 상권 활성화 재단의 올해 계획 잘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성남시 상권 활성화 사업이 더 발전하고 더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제 조건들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보시는지 궁금하고요. 또 이러한 발전을 위해서 한광섭 본부장님께서는 평소에 어떤 소신을 갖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까 제가 브리핑 때 간단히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만은 이게 어떤 한 일방의 주체의 노력만으로는 되질 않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공모 사업을 간다고 해도 시에서 요새 이제 딱 상황이 바뀌어 50%를 부담하는 걸 확약을 받아야 공모 사업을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상인회에서 예를 들어 매니저 한 명을 도에서 받아서 쓰려고 해도 매니저 비용의 한 50% 정도를 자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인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한 20개 좀 못 되는 그런 상인회가 매니저를 받아서 지금 활성화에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역시 어떤 일을 하려면 어느 정도 예산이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의 예산이라든지 공모 사업을 했을 때 거기에 매칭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필요하고요. 또 저희 재단의 어떤 사업 계획이라든지 이런 걸 또 전문성을 좀 더 높여서 어떤 작은 돈이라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저희도 노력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말씀드리면 결국은 이 사업을 해서 그 혜택을 보고 또 그거를 이어나가는 그런 주체는 상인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상인 여러분의 어떤 형태로든지 좀 주체적이고 자발적인 참여와 그걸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노력들도 같이 병행이 돼야 이 좀 더 효과가 좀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여기 와서 지난 시간 동안 쭉 했던 게 뭐냐면 재단 직원들의 역량도 높여야 되고 또 상인 간의 소통도 원활하게 해야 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성남시 상권이 저희가 맡고 있는 한 어떤 다른 상권보다 더 좀 잘 되게 하고 싶은 그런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